오늘 전보로 처음 오셨다고 하셨는데 어떤 고민 때문에 오셨어요?
네. 제가 이제 취업을 해야 되는데 어, 직장을 구하기 전에 점을 한번 보고 싶어서 왔어요. 방향성도 찾고 싶고 또 어, 가족 건강도 궁금하고 해서 이렇게 왔는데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어려서부터 한도 많고 언도 많은 사주를 지녔어. 생각이 나를 지배를 해. 나를 못 내려놔. 꽁꽁 묶고 있어 너를. 그래서 자유롭지 못해. 뭐를 해도. 그래서 항상 뭔가 뭐 있어? 가정, 가족. 그 틀에서 중심에서 벗어나질 못해. 책임 아닌 책임을 너가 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억눌려. 그 자유롭지 못하다. 그래서 지금 나는 괜찮아요, 뭐 나는 좋아요, 좋아요, 허 웃고 있지만 네 속은 그렇지 않아. 응? 응. 노력형이야. 응. 무지하게 노력을 하고 또 노력을 해야지 되고 또 본인 스스로 노력을 하고 있고 너무나도 노력을 하기 때문에 잘 일 안 풀려. 노력을 너무 많이 하니까 단순하고 가볍게 시작해야 뭐든지 빨리 들어서 가는데 너무 노력을 하니까 그 노력, 그 생각을 많이 하니까 그 생각에 네가 지배를 당해버리는 거야. 그래서 목적 정리를 하자면 목적 의식은 분명하나 네 흘러가는 방향을 내가 자주오지 못해. 말이 앞뒤가 안 맞잖아. 목적은 분명해. 내가 뭐를 하겠다, 어찌 하겠다. 그런데 그렇게 가야지 맞잖아. 그 길로, 그 길로 가지를 못하고 다른 길로 가, 가게 돼. 그러면서 항상 너는 후회. 뒷북을 쳐서 후회하는 게 아니라 자꾸 후회를 하게 되는 거야. 네 인생이 진로가 방향이 가지면 좋은데 안 가니까. 그래서 참 이 젊고 어리고 앞으로 한창 성장해야 되는 사람인데 너의 그 원 생각이 너를 지배를 하고 짓눌려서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 음. 금전적인 영향을 많이 받은 음, 자손이야. 음? 화려하지도 부유하지도 않은 내 음, 사주를 지녔어. 그래서 일도 직업도 화려하지도 않고 부유하지도 않아. 꼭 쓸 만큼만 꼭 내가 필요한 만큼만 들어오지 더 이상의 것도 들어오질 않아. 그리고 내 성향에는 유행이라는 게 없어. 변수. 응? 응. 그러니까 뭐야? 융통성도 없어. 응? 딱 주어진 삶. 이게 내 거다. 이거는 누가 만들어서? 우리 자손이 만든 거야. 네, 아직은 어리고 젊기 때문에 멀리도 보고 또 뛰어도 보고 실패도 해보고 울기도 해보고 가봐야지 되는데 경험도 없는 사람이 다 경험한 것처럼 인생에, 응? 맛을 본 사람처럼 다 판단하고 앉아있단 말이야. 지금부터는 자유로워져. 나 자신한테도 자유로, 자유로워지고 또 뭐야, 집안에서 가족에서, 응? 어, 자유로워져. 가족을 놔. 응? 그래야 더 성, 성장해. 성공은 나중에 얘기고 네가 성장을 해야 되잖아. 그치? 그래야 어, 가족들도 돌볼 수가 있고 또 성공해서 금전도 벌 수가 있지. 그러니까 성장을 해야지 돼. 성장력이 없어. 아까. 성장이 없다는 건 성공이 없다는 얘기야. 응? 응. 지금 이렇게 살아도 크게 흠이 되거나 뭐 잘못될 거는 없지만 너무 가슴앓이 속앓이를 많이 하게 되어 있어. 응? 절제된 삶을 살겠다고 지 스스로가 모든 거를 단절을 해버려. 끊어. 어느 선에서 끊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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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고. 그러면 나 자신은 음, 깔끔할 수 있겠지만 대외적으로 뭐야? 사람이 내 주변에 많지가 않아. 응? 응. 그냥 겉으로 도는 맹맹, 맹, 그 뱅뱅 도는 사람조차도 많지가 않다는 얘기야. 근데 우리는 다 더불어 살아야 되니까 나보다도 능력 있는 사람, 나보다도 응? 어, 잘난 사람, 나보다도 부족한 사람, 나를 중심으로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귀인인 거야. 응? 응. 그러니까 너무 단절하고 너무 정확하게 매사를 정리하려고 하지 마. 알았지? 응. 집안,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리 이제 자손의 어, 사주를 보면 매우 명석하고 똑똑하나 한우물만 판다. 그러니까 우리가 등잔밑이 어둡다고 내 밑에 거, 내 앞에 것만 보는 사람이야. 조금 멀리 보도록 해. 알았지? 어. 그리고 집안, 지금 집안에 우환이 들어와 봐. 집안에, 너희 집에, 너희 가족에, 응? 응. 응. 상호간에 그렇게 우애가 있는 집은 아니야. 응. 서로 각자의 성향이 강해. 의, 서로 의지 안 하겠다고 서로를 밀어내. 응? 응. 그거는 이제 뭐 이제 생각하기 나름이고 집안의 내력이고 풍속이고 뭐 집안 성향들이니까 그럼 이라 뭐 좋다나 보다 할 수는 없지만 그런 예. 의지를 안 하겠다는 것도 어, 뭐 좋은 거지. 근데 가족한테 의지 안 하면 어디다 의지하겠니, 그치? 돈이 없으면 어, 뭐 빌릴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도와줄 수도 있고, 몸이 아프면 응? 가족한테 케어도 받을 수 있고 이런 거잖아. 근데 서로가 서로한테 짐이 안 되려고 너무나도 서로가 노력을 해. 응? 이거는 좋다고는 할 수는 없어. 아픈 것도 기쁨도 슬픔도 가족하고 나눠야지, 그치? 응. 그래서 이 집안 간에 그렇게 우애가 좋다, 뭐 절절하다 말할 수는 없고, 우환이 들어온다는 것은 어, 아플 수 있다는 얘기야. 가족 중에. 어. 어, 그래서 지금 우환이 들어오는 거로 들어서서 보여. 음. 한마디도 안 하냐? 응?
점 처음 봐가지고.
음.
네.
뭐가 뭔지를 모르겠, 뭐를 물어봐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네.
준비하고 보는 게 아니야. 인생에 뭐 준비하고 계획대로 되는 게 있디. 응? 응. 항상 변수라는 게 있는 거야. 지금 직장 관련은 없어. 직장은.
네.
응? 응. 본인도 어, 이거에 생각을, 직장의 생각을 갖고는 있겠지만 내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되겠다, 어느 직장에 서야 되겠다는 아직 음, 생각은 있지만 계획에 들어와 있지는 않아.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지금 공부를, 공부가 미흡해서, 이건 내 스스로의 만족도야.
네.
공부가 미, 미흡해서 그러니까 뭔가 학위를 하나를 받을까, 아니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시험이나 그러니까 자격증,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이제 학위야 그런 걸 한 번은 받을까, 한 번 더 계획이 더 들어온다. 그래서 상반기에는 일은 없어. 응? 그래서 그 계획대로 간다면 어, 유월, 칠, 팔, 구월. 그러니까 올해는 어, 직장 계획보다는 나 자신을 성장시키는 그런 해가 되지 않을까 싶어. 응? 응. 좋게 말하면 어, 너는 금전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고, 또 좀 나쁘게 얘기하면 너는 안 쓰는 거야.
네. 네. 음, 맞아요.
<laughs>
<laughs> 잘 안 써요.
그런데 써야 돼.
네.
써야 들어와.
네.
쓴 만큼 들어온 거야. 뭐든지 투자가 없이 예, 성공을 할 수가 없고, 투자 없이 벌을 수는 없어. 그러니까 써야 돼. 내가 과자를 사 먹든 옷을 사든, 응? 써야지 쓴 만큼 들어오게 되어 있어. 그치? 좀 써. 써도 돼.
네네.
응? 응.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좋은 것도 사고 머리도 예쁘게 하고.
네.
응? 응.
나를 좀 가꾸는 것도 그것도 나를 성장시키는 거야. 응? 변화가 있어야 돼. 그런 변화점이 있어야 어, 그 새로운 계기가 또 나한테 오는 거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살려고 노력을 해.
네.
응? 응. 조금만 더 있다. 조금만 더, 조금 더. 지금 아니어도. 음. 급함은 없어. 사주에. <laughs> 여유 부리지 마. 여유 부릴 때 아니야.
<laughs> 네, 맞아요.
응? 음. 지금 여유 부릴 때가 아니야, 이 사람아. 얼마든지 직장 다니면서 학업을 할 수가 있고, 응? 학업에 매진해서 성공을 한다는 보장은 없는 거야. 내 마음이 지치고 힘들어서 이 세상이 버거워서 지금 나는 도피 쉬는 거야. 응?
맞아요.
현실적으로 보면 지쳤어. 그러니까 인간관계에 부딪히는 것도 버겁고, 이제 조금 쉬었다가 정말 진정 내가 내 마음이 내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있나, 진정 원하는 게 무엇인가, 그거를 알고 싶은 거야 지금. 응? 응. 그러니까 지금 금전도, 금전이 그리워도 금전도 생각도 들어오지도 않고, 인간이 그리워도 인간 만나고 싶은 마음도 없고, 아직은 내 자신을 내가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마음이 많이 복잡하고 아파.
네, 맞아요.
복잡하기보단 아파. 진로 선택하는 거에서도 방향, 직장의 방향도 여러 가지로 지금 막혀 있고, 그러니까 좌우를 보나 우아래를 보나 또 내 집안을 들어가 보나 참 버겁고 힘들다. 즐겁게 살아. 아까 뭐라 그랬어? 생각하기 나름이고 마음먹기 나름이라고 했어. 나 혼자만 하늘을 이고 있다고 생각하면 안 돼. 응? 다 같이 이고 있는 거야. 내가 책임을 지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된다. 내가 도와주고 내가 어찌 해야 된다. 이런 게 이건 너무 부담스러운 거야. 그거 하지 마. 내려놔. 그래서 즐겁고 편안하고 내가 행복한 거가 무엇인가를 찾고 나 행복을 찾아서 살아야 돼. 내가 행복하면 주변이 행복한 거야. 음, 그렇게 했으면 그렇게 하기를 바래. 응?
감사합니다.
직장 내 운수에는 지금 올해 상반기 하반기까지 올 한 해가 직장의 운수가 없어. 이거 준비해야 돼. 올해 없는데 내년에 뚝 하고 떨어지지 않아. 응? 그러니까 삼, 사월까지는 그냥 휴식, 마음의 휴식, 또 육신의 휴식을 갖고, 그리고 어, 칠, 팔월에는 결정해서, 응? 구, 시월에는 직장에 들어가야 돼. 더, 노, 더 놀지 마. 더 놀면 의욕 떨어져.
용기가 떨어지면 그때는 부담스러워. 사람들 만나는 게 상반기에 그냥 삼, 사월에 끝내고, 응? 준비해서 어, 구, 시월에는 직장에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봐. 응? 응.